여러분 안녕하세요, 현모코치입니다. 네, 오늘은 팟캐스트 세 번째 영상입니다. 오늘은 몇 가지의 제품들을 여러분들에게 필요한 제품들을 소개하고, 제가 실사용하고 있으니까 그것들의 이제 장점과 단점들 또 해드리고, 그 다음에 어떻게 사용해야 되는지도 설명드릴 거예요. 그래서 팟캐스트를 통해서 이렇게 좀 상세하게, 관심 없으시면 안 보셔도 되지만 꼭 필요하신 분들한테는 정말 디테일한 영상이 될 겁니다. 차분히 한번 봐주시고, 생각보다 1000뷰가 안 나오더라고요. 저희 팟캐스트 영상이. 제 얘기에 그렇게 관심이 없으신 것 같아요. 뭐 인정합니다. 쿨하게 댓글만 많이 남겨주세요, 보신 분들은. 오늘은 첫 번째는 발열 장갑이에요. 발열 장갑. 제 목소리가 너무 컸나요? 네, 두 번째는 라이트, 랜턴에 관련된 부분인데, 발열 장갑이 심플하거든요. 그래서 발열 장갑부터 한번 보여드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여기 구성이 이렇게 돼 있고, 이게 이제 케이스가 여기 자석으로 이렇게 딱 붙어 있어요. 발열 장갑 보이시나요, 여러분? 네, 꽤 두껍고, 네, 이런 약간 스키 장갑, 등산 장갑 같이 두께감이 있는 장갑인데, 여기 빨간색 전원 버튼을 누르면, 네, 이렇게 불이 들어왔죠. 불이 들어왔다는 거 뭡니까? 여기 안에 배터리가 들어있어서 여기 열선을 통해서 히팅이 되는 장갑이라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이 장갑의 뭐 간단한 스펙은, 히팅이 되는 부분은 손등하고 손가락, 그 다음에 안쪽으로는 여기 요쪽 손가락 끝에가 이제 히팅이 되는 구조를 가지고 있고, 이제 열은 세 단계로 조절이 돼요. 여기 한 칸, 두 칸, 세 칸 있잖아요. 그래서 누를 때마다 이 불이 줄어들거든요. 약하게, 중간, 강하게 이렇게 세 단으로 조절이 되고, 길게 누르면 꺼지고. 네, 그 다음에 각 장갑마다 배터리가 들어있고, 2시간 반에서 6시간 정도를 사용할 수 있는 러닝 타임을 이제 제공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기본적으로 방수와 발수, 예, 기능이 되는, 그 다음에 방풍도 되고 그런 장갑입니다. 그 정도 상세한 스펙은 저희 메디슨 바이크 마포점에 스마트 스토어에 이 제품들이 다 올라가 있거든요. 거기 통해서 보시면 되고, 상세 스펙을 못 찾으셔서 못 보시는 분들은 없다고 생각해요. 그런데 이 장갑이 이제 어떤 실사용을 했을 때 어떠한 느낌이 있고 어떤 식으로 사용하면 좋은지에 대해서 제가 상세히 한번 얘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구성품부터 보여드릴게요. 구성품은 이렇게 장갑이 있고요. 네, 그 다음에 충전기, 그 다음에 뭐 이렇게 매뉴얼 같은 게 있죠. 유저 가이드라고 돼 있죠. 매뉴얼이 있고, 그 다음에 장갑을 담을 수 있는 이런 파우치 이렇게 돼 있고, 그 다음에 케이스 이렇게 케이스가 있습니다. 자, 충전기부터 간단하니까 간단한 것부터 보여드릴게요. 자, 충전기는 장갑이 두 개잖아요. 배터리도 각자 하나씩 들어있으니까 두 개거든요. 220V에 한 번에 두 개의 충전을 할 수 있도록 이렇게 끝에가 양갈래로 따져 있습니다. 그래서 한 번에 두 개의 배터리를 모두 충전할 수 있는 그런 충전기가 들어있고, 그 다음에 이렇게 가방이 들어있습니다. 왜 가방이 들어있을까요? 가방이 이렇게 큰 가방이 들어있어요. 이 가방의 용도에 대해서 이따도 설명드릴게요. 들어있고, 이제 메인은 장갑입니다. 장갑은 기본적으로 이렇게 손목 부분을 조일 수 있는 게 있고, 또 보시면 자, 꼈을 때 이렇게 꼈을 때 보시면 여기 부분을 이렇게 조일 수 있도록 돼 있죠. 왜냐면 아무리 안에서 보온이 잘 돼도 공기가 안으로 통하거나 밖에서 안으로 빠져나오면 이제 시게 돼 있거든요. 그래서 그 안에 공기를 좀 가두기 위해서 이런 스트랩들이 이렇게 좀 잘 돼 있다 라고 보시면 되고, 기본적으로 이제 검지손가락은 이제 터치를 제공해요. 근데 보세요. 사실적이죠? 네. 근데 이게 어떻게 되냐면 좀 사용을 오래 끼고 있으면은 잘 돼요, 더. 근데 기본적으로 그냥 끼자마자는 잘 안 됩니다. 사실상 터치가 된다라는 장갑도 이 디테일이 좀 떨어지잖아요. 그래서 사실은 터치가 좀 된다고 보긴 어려운데, 어쨌든 좀 끼고 있으면 됩니다. 그거는 제가 테스트를 해보긴 했는데, 예, 제가 생각하는 겨울용 장갑은 그게 그렇게 중요하다고 생각되지는 않습니다. 네, 어쨌든 그런 거고, 자, 여기 장갑 안에를 보시면은 여기 이렇게 주머니가 있어요. 주머니를 찍찍이로 되어 있는데, 이 주머니를 이렇게 여시면은 안에 이런 배터리가 들어있어요. 여기 잭이 있죠. 이 잭을 이렇게 빼시면은, 자, 여기 배터리가 이렇게 있는데, 예, 여기 배터리 연결하니까 불 들어온 거 보이시죠? 배터리를 이렇게 딱 빼고 다시 연결해 보면 불이 들어옵니다. 네. 그래서 요게 배터리 하나. 자, 반대쪽 장갑에도 있겠죠. 여기에도 보시면은 이렇게, 네, 여기 배터리 이렇게 총 두 개가 여기 들어가요. 그래서 이 배터리가 장갑에 있기 때문에 무게가 뭐 아주 종이처럼 가볍진 않아요. 그래서 실질적으로 장갑을 끼면은 조금은 느껴지는데 뭐 그게 무거워서 못 찰 정도는 아닙니다. 네, 그래서 일단은 저희 채널은 주로 이제 자전거 타시는 분들이 보시잖아요. 그래서 그러면 이거를 어떤 분들이 어떻게 착용을 해야 되지 좋은지에 대해서 제가 말씀을 드려보면, 실질적으로 이제 산악에서 싱글을 타거나 좀 테크니컬하게 타는 라이더분들이 디테일한 이런 브레이킹이라든지 핸들링을 하기에는 장갑이 좀 두껍습니다. 안 되는 거는 아닌데 편하지는 않아요. 그래도 브레이크까지는 어떻게 되더라도 변속기나 가변 시트 포스트 레버를 누르는 게 좀 불편하더라고요. 핸들을 쥐는 것도 그렇고. 예, 근데 도로 라이딩이나 임도 라이딩 정도 할 때는 크게 불편함이 없어요. 그리고 그렇습니다. 그래서 일단은 제가 생각하기에는 이제 뭐 등산하시는 분들한테는 엄청 좋을 거고, 그다음에 뭐 아웃도어 바깥에서 좀 추운 날씨에 손가락에 디테일이 떨어지는 상황이 괜찮으신 분들한테는 상당히 좋은 제품인 것 같아요. 그리고 자전거 타시는 것도 도로 타시는 분들한테는 이거보다 더 좋은 겨울용 방한 장갑이 있을까 싶어요. 아주 추울 때 혹한기 장갑을 좀 소개해 드리는 거니까. 그 다음에 산악 라이딩을 하시는 분들 임도 라이딩 좋고요. 그 다음에 싱글 라이딩을 하시는 분들은 우리가 처음에 산악에 가면 몸에 열도 안 나고, 그 다음에 차에서 내려가지고 우리가 보통 타잖아요. 아니면 도로 이동을 하다가 산으로 들어가거나, 그렇게 좀 라이딩을 본격적으로 하기 전에 몸에 열이 오르기 전에 워밍업을 할 때까지는 착용하면 되게 좋은 것 같아요. 네, 그래서 저 같은 경우도 발열 장갑을 사용하기 전에도 이제 혹한기에는 산악에 들어가서 산 안에 들어가서 싱글을 탈 때 착용할 만한 장갑과, 그 다음에 외부 이동할 때 좀 두꺼운 장갑, 귀찮더라도 좀 그렇게 두 개를 가지고 다닐 때가 있었어요. 특히 날씨가 아주 추울 때는. 근데 산악에 자전거를 좀 타다 보면 산은 바람도 좀 막아주고 이러니까 어느 순간 자전거 장갑이 이제 되게 더워지고, 더워지다 보니까 어떻게 해요? 땀이 나죠. 땀이 나다 보니까 장갑이 젖어요. 젖은 장갑을 끼고 산에서 탈 땐 괜찮아요. 근데 그 상태로 다시 도로에 나오거나 다시 이렇게 바람이 좀 오는데 가면은 그 젖은 장갑 때문에 손이 더 시렵거든요. 그래서 좀 이렇게 혹한기에 산악을 타시는 분들은 좀 이렇게 라이딩 전과 라이딩 후에 착용할 만한 장갑. 네, 열이 좀 오르면 일반 겨울용 그냥 리에트 안에 뭐 기모 들어가 있는 그런 라이딩 가능한 장갑을 껴도 충분히 따뜻하거든요. 그래서 그런 식으로 좀 활용을 하시면은 상당히 괜찮은 것 같아요. 그래서 저도 레슨을 할 때 딱 하면은 진짜 바람도 잘 막아주고 열이 딱 바로 거의 키자마자 얼마 안 있으면 바로 따뜻해지거든요. 그래서 효과는 진짜 저도 처음 사용해 보는 건데 좋더라고요. 그런 식으로 활용을 하시면 좋을 것 같고, 가격은 13만 9,000원. 네, 근데 이렇게 겨울용 장갑 진짜 따뜻한가요? 따뜻한 장갑을 찾고 있어요 라고 하셨을 때 비용을 중복 투자하지 말고 그냥 이 정도 그냥 딱 사시면은 꽤 괜찮게 오랫동안 사용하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뭐 이거 말고 더 설명은 필요하지 않을 것 같아요. 그런 개념으로 강력하게 추천을 드립니다. 이해하셨죠? 그래서 가방에다가 항상 딱 넣어서 이렇게 넣어서 배낭에다가 탁 넣고 다니시면 좋겠죠. 네, 그래서 장갑은 여기까지. 한 가지 말씀을 안 드렸는데요. 사이즈. 저는 평상시에 대체적으로 모든 장갑을 미디움을 끼고요. 그 다음에 리에떼에서 나오는 서브제로나, 그 다음에 그 뭐죠? 바람 막아주는 거? 윈드블록? 아무튼 그거. 네, 그 장갑은 제가 라지 사이즈를 껴요. 그리고 이 장갑도 제가 라지를 끼는데 이 장갑 라지 조금 큽니다. 미디움은 살짝 타이트한 것 같고 라지는 확실히 커요. 참고하세요. 아시겠죠? 알아서 고르세요. 겨울 장갑은 너무 딱 맞는 것보다 살짝 공간이 있는 게 더 따뜻하긴 한데, 이제 난 활동성이 그래도 중요하다 이러면 딱 맞게 미디움 사이즈 쓰시는 분이 맞는 것 같고, 저처럼 그냥 원래 이런 장갑이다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은 라지 사이즈 끼셔도 될 것 같아요. 그거고, 그 다음에 매디슨 바이크 마포점 스마트 스토어에 올라가 있습니다. 한 번 더 얘기할게요. 매디슨 바이크 마포점 스마트 스토어에 올라가 있습니다. 제가 왜 이렇게 얘기할까요? 이해하셨죠? 진짜 장갑은 여기까지. 짠! <laughs> 설정이 과한가요? <laughs> 자, 요번에는 이제 라이트입니다. 라이트. 야간에 활용하는 라이트. 뭔가 많죠? 그래서 이거 하나하나 설명을 드릴 거고, 이제 크게 생각하시면은 이렇게 핸들 위에 달리는 이런 이제 헤드라이트, 그 다음에 이제 전기 자전거의 배터리에서 전원을 따와서 연결해서 쓸 수 있는 이제 전기 자전거용 라이트, 이렇게 두 가지를 이제 좀 소개해 드리려고, 네, 이거 매직샤인이라는 제품이에요. 그래서 이제 정리를 하고 좀 하나하나씩 먼저 보여드려 보도록 할 텐데요. 자, 전기 자전거용 라이트입니다. 매직샤인에는 정말 다양한 제품들이 있어요. 그래서 뭐 헤드라이트, 헬멧에 달린 헤드라이트도 핸들바에다가 장착을 할 수 있고, 이것도 이제 핸들바에다가 장착을 하는 건데, 이건 이제 전기 자전거 전용이에요. 전용. 그래서 배터리가 따로 들어있지 않아요. 그래서 이렇게 스템 아래쪽에다가 2구짜리고 이름은 ME 2000입니다. 그래서 ME 2000 이바이크라이트 이렇게 써 있어요. 가격은 13만 1,000원입니다. 13만 1,000원이고, 이 제품을 이제 구매하실 때 주의하실 점은 지금 우리나라에서 크게 유통되는 전기자전거 시스템이 크게 세 가지가 있어요. 보쉬 게 있고, 그 다음에 시마노 게 있고, 그 다음에 스페셜라이즈드 게 있죠. 그래서 스페셜라이즈드는 브로제라는 모터를 쓰고, 그 다음에 보쉬는 이제 뭐 트렉이라든지 스캇이라든지 뭐 여러 가지 자전거에 들어가죠. 그 다음에 시마노도 지금 쓰는 자전거들이 있고, 그래서 그 자전거, 내가 사용하는 자전거마다 그 배터리와 연결하는 요 케이블을 따로 구비를 하셔야 돼요. 네, 그래서 이거는 가격이 다 다릅니다. 그래서 시마노용은 15,000원, 보쉬 브로제용은 15,000원, 그 다음에 보쉬용만 22,000원 그렇게 돼 있습니다. 그래서 각 브랜드마다 그 설치하는 방법도 조금씩 다르고 자전거마다도 조금씩 달라요. 스캇 같은 경우는 라인이 따져 있는데 그 라인으로 쓰려면 선을 잘라 가지고 하나씩 하나씩 두 개의 선을 연결해 줘야 되는 부분이라서, 그렇게 싫으면 모터를 살짝 내려서 모터까지 라인을 따서 모터의 커넥트 방식으로 이렇게 공부를 하면서 장착을 해봤는데, 어쨌든 뭐 그렇게 장착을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ME 2000이잖아요. 그래서 이거는 2000 루멘을 얘기하는 거고, 모터와 배터리에서 라이트에 지원을 해주는 그 최대 출력에 따라서 2000 루멘을 다 사용할 수도 있고 2000 루멘을 다 사용하지 못할 수도 있는데, 이걸 아셔야 돼요. 그냥 도로 라이딩이나 뭐 이렇게 핸들바에 그냥 라이트만 필요하신 분들도 그렇고, 아니면 산악 라이딩을 하기 위해 한 분들도 마찬가지인데 2000 루멘 정도면 충분합니다. 산에서는 핸들바용으로. 도로에서는 진짜 차고 넘치죠. 엄청 밝아요. 그래서 모든 밝기를 끝까지 사용 안 하셔도 되고, 그 다음에 뭐 시마노나 보쉬나 브로제에 따라서 이거를 이제 전기 자전거 그 컨트롤러 있잖아요. 컨트롤러에서 사용할 수 있는 것도 있고 사용할 수 없는 것도 있어요. 그거 뭐 전원을 껐다 켰다 하는 거 말고 밝기를 조절하는 거. 근데 그거는 이제 개인이 타시는 자전거에 따라서 참조하시면 되는데, 중요한 거는 뭐냐면 항상 켜놔도 된다라는 거예요. 왜냐면 조도 센서가 들어있어서 밝을 때는 이제 데이라이트 정도만 들어오고 어두울 때는 라이트가 다 켜지고 이런 식으로 되고, 밝기는 이제 그걸로 조절을, 그 라이트 밑에 버튼이 있거든요. 그걸로 조절하면 되기 때문에 어쨌든 포인트는 2000 루멘 정도면 충분하다. 그 다음에 이 내가 사용하고 있는 전기자전거의 시스템에 따라서 케이블을 따로 구비해야 된다. 그 다음에 집에서 손재주가 크게 있지 않으신 분들은 집에서 세팅하기가 어렵고요. 그 다음에 보쉬 같은 경우는 언락이 돼 있어요. 그래서 그거를 컴퓨터에 연결해 가지고 보쉬 그 서비스 프로그램이 있거든요. 그 프로그램에 들어가 가지고 그거를 다시 활성화 시켜 줘야 돼요. 시마노 같은 경우는 어플리케이션을 다운받아 가지고 그거를 블루투스 와이파이로 연결해 가지고 또 다시 활성화 시켜 주셔야 돼요. 그런 거 스스로 작업하시기가 쉽지 않으실 거예요. 저도 처음에는 꽤 헤맸거든요. 어쨌든 이제 그런 작업들을 좀 해줘야 된다. 그것만 이해하시고 하시면 되고, 네. 요것도 스마트 스토어에 올라가 있는데 아마도 이거는 직접 작업하기 힘드시고 매장에 예약을 해주셔야지 작업이 가능할 것 같습니다. 어쨌든 요거 제가 써봤는데 아주 좋아요. 그리고 사용하신 분들이 이제 따로 충전하지 않아도 되고, 그 다음에 이게 자전거에 달린 모습이 저희가 사진으로 보여드릴 텐데 엄청 심플해요. 그래가지고 저는 핸들바가 지저분한 걸 너무 싫어하고요. 케이블도 정리가 안 되는 걸 너무 싫어하거든요. 근데 딱 이쁘게 이쁘게 컴팩트하게, 근데 밝게. 왜냐면 라이트가 앞에 이렇게 있으면 뒤에 배터리가 원래 이만큼 있는 거거든요. 그런 게 전 너무 싫거든요. 그래서 좀 그런 심플함, 번거롭지 않다, 그런 거 생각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핸들바 라이트는 이 정도면 차고 넘친다 이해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이거는 이제 다음 걸로 요번에 보여드릴 거는 이제 헤드라이트로 쓰기 좋은 매직샤인에서 나오는 라이트입니다. 그래서 한 개는 MJ902ES, 한 개는 MJ90S. 어쨌든 자전거용 라이트예요. 그래서 자전거용 라이트는 뭐냐면은, 자, 여기 보시면은 간단하게 설명드리면 라이트와 배터리가 이렇게 분리돼 있어요. 네. 이건 라이트고 이건 배터리거든요. 원래 보통 라이트는 라이트 뒤에 이렇게 배터리가 연결되어 있잖아요. 근데 이게 분리가 돼 있어요. 그래서 이렇게 사용하면은 헤드랜턴으로, 자, 요거 분리되어 있는 거를 자전거 프레임에다가 고정을 하고, 그 다음에 핸들바에다가 요거를 장착할 수 있는 브라켓이 다 들어 있거든요. 그걸 장착하면 또 핸들바에도 사용할 수 있고, 어쨌든 요 제품입니다. 그래서 요거는 3000 루멘, 902ES는 3000 루멘, 그 다음에 90S는 1500 루멘, 이렇게 두 개가 있고, 저는 요 라이트가 위에 데이라이트에 두 발짜리가 있는 3000 루멘짜리를 사용하고 있어요. 그래서 요 구성품을 상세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거는 이제 제가 사용하고 있는 거기 때문에 구성품을 다 열어가지고 이제 상세히 한번 보여드릴 거예요. 자, 보시죠. 자, 이렇게 구성품을 다 열어봤습니다. 보통 배터리가 지금 이렇게 들어있고요. 라이트는 이제 여기 이렇게 들어가 있어요. 뭐 이런 게 궁금하진 않으시죠? 이걸 어떻게 써야 되는지가 궁금하잖아요. 그쵸? 그래서 이렇게 요렇게 요렇게 돼 있습니다. 그 다음에 이 안에도 구성품이 있지만 이거 좀 이따 보여드리고, 일단은 불을 들어오는 모습을 한번 보여드릴게요. 그래서 자, 여기가 이제 여기에 요거를 이렇게 양쪽을 눌러서 모양에 맞춰서 위로 타원, 아래로 들어간 타원 맞춰서 이렇게 껴주시고, 그 다음에 요거를 커넥터를 이렇게 탁 연결을 합니다. 그러고 위에 전원 버튼을 길게 누르면 라이트가 이렇게 들어와요. 자, 지금 여기 보이세요? 자, 여기 아래 위에 라이트, 데이라이트 1929에 지금 불이 다 들어와 있거든요. 이거를 이제 더블 클릭하면 라이트에 불이 안 들어와 있는 상태였어요. 네, 다시 더블 클릭. 자, 그러면은 이쪽 불, 이쪽 불 한 번씩 옮겨간 거예요. 그 다음에 다시 더블 클릭 하면 이제 양쪽 불. 이게 모드가 바뀌는 거고, 이 모드마다 밝기를 조절할 수 있어요. 밝기를 조절하는 거는 한 번씩만 누르시면 돼요. 네, 그 다음에 다시 모드를 변경하려면 더블 클릭, 깜빡이, 더블 클릭. 그러면 위에 데이라이트 위에만 켜지는 거예요. 이것도 도로에서는 꽤 밝기가 있고, 그 다음에 한 번 더 하면 오른쪽 거, 한 번 더 하면 왼쪽 거, 한 번 더 하면 양쪽, 한 번 더 하면 깜빡이. 네, 이렇게 되는 겁니다. 일단은 끄고, 구성은 이렇게 되고, 얘의 가장 좋은 점은 라이트의 마운트가 가민 마운트예요. 가민 마운트. 이거는 이제 핸들바에 장착하는 브라켓이거든요. 근데 이것도 가민 마운트. 내 자전거에 이미 가민 마운트가 장착돼 있다. 그러면 그거를 활용해서 라이트를 장착을 할 수도 있고, 내가 뭐 가민 마운트랑 뭔가 호환이 되는 어떠한 자전거용 브라켓들을 갖고 있다. 그러면 그거랑 다 호환이 돼요. 그게 너무 좋은 것 같아요. 여러 가지 호환성이 있고 내가 원하는 시스템으로 만들 수가 있으니까 이렇게 밑으로도 달 수 있고 여러 가지 방법이 있겠죠. 네, 그래서 기본적으로는 얘가 원래 이렇게 다 분리돼 있어요. 분리돼 있고, 이 케이블도 원래 이렇게 분리돼 있고, 얘가 이렇게 여기 전원부 연결되는 부분이 이렇게 캡으로 막을 수 있게 원래 이렇게 딱 이렇게 돼 있어요. 왜 이렇게 돼 있을까요? 얘는 외장 배터리예요. 외장 배터리. 그래서 요거를 따로 충전을 하는 거고요. 여기 부분, 여기 반대쪽이거든요. 전원부의 반대쪽을 이렇게 여시면은, 여기를 이렇게 열면은 여기에 이렇게 전원 버튼이 이렇게 있어요. 불 들어왔죠. 전원 버튼. 배터리 상태가 나오고, 여기 보면은 이제 USB 포트가 있잖아요. 그래서 얘는 그냥 외장 배터리처럼 사용하실 수 있어요. 핸드폰 충전도 하실 수 있고 다른 뭐 기기들을 충전하실 수도 있어요. 얼마 전에 그 롤링 영상 보셨죠? 그날 나갔는데 여기에 마이크가 배터리가 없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마이크를 충전하면서 이걸로 충전을 하면서 촬영을 했거든요. 네, 그런 식으로 좀 유용하게 쓸 수 있다, 이렇게 생각해 주시면 되고, 3000 루멘이라서 큰 거고 1500 루멘짜리는 반만 해요, 배터리가. 그래서 라이트의 루멘이 밝은 거를 사시면은 더 큰 배터리가 들어있다, 이렇게 생각을 해주시면 되고, 요 액세서리들을 보여드릴게요. 이거 사시면은 이런 액세서리가 다 들어있어요. 이제 설명드린 거는 좀 뺄게요. 자, 요거는 뭐냐면 여기 보면 이건 뭐예요? 많이 보셨죠? 이거는 고프로 마운트예요. 그래서 이것도 내가 어딘가에 고프로 마운트를 사용하고 있는데 그 마운트를 통해서 가민 마운트로 만들고 가민 마운트로 해서 라이트를 사용하실 수 있게끔, 네, 기본적으로 되는 이런 마운트가 들어있고, 그 다음에 이런 스트랩이 들어있어요. 두 개가. 요 스트랩은 뭐냐면은 이 배터리를 보시면 여기 구멍이 이렇게 뚫려 있죠. 이렇게 구멍이 뚫려 있죠. 네, 여기다가 요 스트랩을 통해서 자전거 프레임에다가 연결하실 수 있도록 top tube 위에다 이렇게 하셔도 되고 top tube 밑에다가 이렇게 하셔도 되고, 어쨌든 그 스트랩으로 하면은 이제 핸들바용으로 이제 사용하실 수 있겠죠. 이게 들어있고, 그 다음에 요거는 요 자전거 핸들바에다 장착하는 브라켓에 요거 있죠. 요거. 네, 요게 핸들바 두께가 다 다르고 내가 핸들바 말고 좀 더 어디 두꺼운 데다 활용할 수도 있잖아요. 그래서 그 두께, 길이별로 옵션을 제공하기 위해서 이렇게 세 가지 길이가 다른 것들을 추가로 제공을 하고, 그 다음에 이거는 이제 이 배터리를 충전하는 케이블까지 이렇게 들어있는 게 기본 구성품이에요. 기본 구성품. 제가 이 라이트를 추천하는 거는 헤드라이트로 이거를 추천드리는 거거든요. 헤드라이트로 이거를 일반 배터리가 이렇게 뒤에 달린 일반 라이트도 있는데 왜 이걸 추천드리냐? 일단은 산악을 타시는 분들이든 도로를 타시는 분들이든 아주 어두운 환경에서 타기 때문에 헤드라이트까지 필요하신 거잖아요. 그래서 실질적으로 자전거에만 라이트가 있는 것보다 내 시선이 가는 쪽을 비춰주는, 내 시선이 이렇게 갈 거 아니에요. 네, 가는 쪽을 비춰주는 헤드라이트가 있어야지 훨씬 더 어두운 환경에서는 라이딩이 자유로워져요. 산악에서 핸들바에만 라이트가 있잖아요. 그러면은 코너를 돌기 위해서 시선을 딱 보는데 거기가 껌껌해. 그래서 위험하거든요. 그래서 산악에서는 사실은 핸들바 라이트보다 헤드라이트가 훨씬 더 중요해요. 그래서 헤드라이트는 기본적으로 한 3000 루멘에서 4000 루멘 정도 되면은 산악에서 아주 컴컴하게 불이 하나도 없는 산악에서 충분해요. 3000에서 4000 루멘 정도. 핸들바는 사실 한 1000 루멘에서 2000 루멘 사이로도 충분하거든요. 그래서 지금 아까 제가 설명드린 거는, 제가 지금 보여드린 거는 3000 루멘짜리, 아까 보여드린 건 1500 루멘짜리도 있거든요. 1500 루멘짜리는 도로 위주로 타시는 분들인데 도로가 좀 컴컴하신 분들 있잖아요. 그런 분들한테는 1500 루멘이 좀 괜찮고, 나는 이제 싱글, 밤에도 싱글 야간 라이딩을 할 거다 라고 하시면은 그래도 이 3000 루멘짜리로 하시는 게 훨씬 좋고, 제가 핸들바에 1000 루멘짜리, 그 다음에 머리에다 3000 루멘짜리 이거 달고 산악 라이딩 가봤거든요. 4명이서 갔는데 산이 대낮처럼 밝아요. 거의 낮에 산을 타는 거에 95% 이상은 보입니다. 아주 컴컴하지 않고 진짜 대낮처럼 밝고, 혼자 키고 다녀도 밝은데 넷이 키고 다니니까 진짜 밝더라고요. 그걸 추천드리고, 이게 배터리가 분리되어 있기 때문에 무겁지 않아서 헤드랜턴으로 달아도 부담스럽지가 않아요. 머리에 고프로만 달고 자전거를 타도 고프로 때문에 엄청 무겁거든요. 뒤통수도 아프고 목도 아파요. 근데 이거는 가벼워가지고 좋고, 그 다음에 헤드랜턴으로 쓸 때는 이 커넥터를 이렇게 연결을 하셔가지고 배터리를 가방에다가 이렇게 딱 넣고 머리에다 이렇게 넣고 이런 식으로 이제 사용을 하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배낭을 매시는 게 좋겠죠. 그런 식으로 활용을 하면 좋다, 이렇게 생각을 해주시면 되고, 그 다음에 얘를 헤드랜턴으로 쓰려면 매직샤인에서 이렇게 헬멧용 마운트를 따로 판매를 하고 있어요. 이 마운트를 구매하시면 되고, 요거가 장착된 사진이, 아니, 장착된 헬멧이 여기 있습니다. 보이시죠? 요렇게. 네. 지금 저는 이 스트랩을 자르기 싫어가지고 여기다 똘똘 감아놔서 좀 뚱뚱하게 보이는데, 나는 한 헬멧에다 고정으로 쓸 거다 하면 이거 딱 길이에 맞춰서 잘라서 하면 훨씬 더 심플하게 다실 수 있고, 그 다음에 요거 헬멧 마운트의 장점은 여기 보세요. 여기 옆에 다이얼을 이렇게 돌리면 이 각도를 조절하실 수 있다라는 거. 자, 근데 각도 조절하는 거 보이시죠? 어떻게 앞을 보고 각도가 조절되게 돼 있죠. 네, 실질적으로 우리가 산악에서 이렇게 타면은 내가 보는 시선하고 각도를 그대로 맞추면은 헬멧이 너무 땅을 보고 있어서 살짝 이렇게 들어줘야 돼요. 네, 그래서 앞쪽에서 각도 조절이 되도록 이렇게 돼 있는 게 이제 정상적인 제품이거든요. 그래서 헤드라이트를 헬멧에다가 이렇게 장착하실 때는 앞쪽으로 각도 조절이 되도록, 네, 뒤집어서 다시면은 안 돼요. 아시겠죠? 이렇게 하시고 각도 어느 정도 맞춰서 쓰시면은 됩니다. 그래서 각도를 이렇게 조절하고, 자, 가민 마운트니까 맞춰서 이렇게 딱딱, 네, 이렇게 사용을 하시고, 이거를 이제 배터리의 케이블까지 한번 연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배터리 케이블 연결하고, 네, 이렇게 하고 라이트를 켜고. 어떤가요? 괜찮나요? 이 시스템이 되게 괜찮아요. 가격도 되게 괜찮고, 지금 3000루멘짜리는 19만원, 이 세트가 19만원이고, 그 다음에 1500루멘짜리는 10만 2천원, 그 다음에 헬멧 마운트는 13,000원. 그래서 이 정도 기능에 이 정도 밝기와 이 정도 스펙에 이 정도 가격인 거는 상당히 가격적으로 합리적인 부분인 거예요. 전문적인 장비니까 이런 것들을 이제 필요로 하시는 분들한테 이런 디테일한 정보를 주는 경우가 없잖아요. 그쵸? 그래서 이렇게 좀 자세히 설명을 드려봤고, 요즘 이제 산에 좀 등산객들하고 마찰도 있어서 야간에 가서 좀 조심히 천천히 잘 타시면은 익숙한 코스에 가서, 그래도 낮에 가본 코스에 가서 타시면은 재밌더라고요. 생각보다. 너무 영하 혹한기로 떨어지지 않으면 겨울에 가도 날씨도 괜찮고요. 그래서 좀 이런 계획이 있으신 분들은 이 시스템을 참고하셔가지고 핸들바에 하나, 머리 하나, 머리는 핸들바보단 밝은 거 이렇게 하시고, 또 이바이크 타시는 분들은 이바이크 전용, 심플하게 달 수 있는 이바이크 전용 라이트가 있다라는 거, 네, 이렇게 참고하셔가지고 장비를 선택하시는데 좀 도움이 되시면 좋겠고, 이거는 시스템이에요. 시스템. 네, 시스템이라고 하면은 그 시스템이라고 붙일 수 있도록 뭔가 구성이 짜임새가 있어야겠죠. 네, 그래서 이런 시스템을 좀 잘 갖추셔가지고 안전하게 타시면은 훨씬 더 재미있게 탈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합니다. 이것도 다 어디에 있다고요? 매디슨 바이크 마포점 스마트 스토어에 올라가 있습니다. 라이더분들에게 필요한 것, 또 원하시는 것들을 저희가 잘 준비해 놓으려고 하니까 궁금한 게 있으면 전화 주셔도 되고, 네, 댓글 남겨주셔도 됩니다. 그래서 이렇게 오늘의 설명은 여기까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상입니다. 안녕.